이 장 컴퓨터로 문자 정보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 열기. 아래 이야기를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시프의 크리스마스 이야기. 시프는 크리스마스 전날 백화점 인형 코너에서 여자친구 컴미에게 줄 선물을 고르다가 깜빡 잠이 들었다가 눈을 떠보니 백화점에 갇혀 있었다. 삼 층에 갇혀 있어서 아무리 창문을 두드려도 밖에서 자신을 알아보는 사람이 없었다. 자신의 앞에는 다섯 개의 크리스마스 트리가 반짝반짝 거릴 뿐이었다. 이때 시프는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이 났다. 평소에 컴퓨터 공부를 열심히 하고 영과 일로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던 시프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이용해서 창밖으로 다음과 같은 암호를 내보냈다. 마침 길을 지나가던 컴미가 백화점의 크리스마스 트리가 이상하게 빛나는 걸 보고 의아해하다가 금세 그 뜻을 알아차렸고 컴미의 도움으로 시프는 구출될 수 있었다. 자, 자 여기서 어떻게 암호를 보냈는지, 예, 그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전제 조건이 있죠. 단 모든 사람은, 이 도시에 사는 모든 사람은 아래와 같은 문자 코드를 기본적으로 이거를 알고 있다. 이렇게 가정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유의사항, 어, 된소리, 이중받침, 이중모음은 해당 숫자를 연속해서 표현할 것. 그래서 된소리에 의해 쌍기역은 일일, 쌍시읒은 칠칠. 자, 일일, 칠칠. 그죠? 박, 밝이다. 그럼 박, 밝히다 이럴 때 박은 비읍, 아, 리을, 기읍. 육, 십오, 사, 일. 그 다음에 n은 십칠, 이십사. 십칠, 어, 이. 그죠? 어, 의는 이십삼, 이십사. 이렇게 표현한다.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 문자 코드하고 요 표현 방법은 모든 사람이, 이 도시에 사는 모든 사람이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시프는 어떤 메시지를 보내려고 할까요? 일 번. 시프는 어떤 메시지를 보내려고 했을까요? 뭐 당연히 살려줘 이런 거죠. 살려줘. 그죠? 한번 써보겠습니다. 살, 이게, 예, 마우스로 쓰는 거라 글씨가 잘 쓰기가 힘들어요. 예. 자, 살려줘, 살려줘. 자, 이거를, 어, 시프는 보내고 싶, 보내겠죠. 그죠? 살려줘. 글씨가, 네.
네, 이걸 보내겠죠. 컴미한테. 에, 이걸 보내겠죠. 자, 그럼 살려줘는 어떻게 돼요? 위 메시지는 문자 코드로 어떻게 표현될까요? 살려줘. 자, 시, 시옷이면 칠이죠. 칠. 그죠? 칠. 칠. 그 다음에, 어, 아, 십오. 십오. 그 다음에, 리을, 사. 자, 이게 살이죠. 그죠? 살. 그 다음에 려는, 려는 어떻게 돼요? 사. 그 다음에, 에, 십팔. 그죠? 살려. 조는, 음, 구 번. 지읒. 그 다음에 이십일 번. 그죠? 우. 그 다음에 어겠죠? 십칠 번. 자, 문자 코드로, 어, 칠, 십오, 사, 사, 십팔, 구, 이십일, 십칠이 되겠죠. 네, 그러면, 어, 그 문자 코드를, 자, 엘이디가 다섯 개죠. 그죠? 아, 여기, 아, 크리스마스 트리에, 에, 불이 다섯 개죠. 그러니까 그 다섯 개를 한번 그려볼게요. 다섯 개의 크리스마스 트리가, 자, 셋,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다섯 개 있다고 보면, 자, 칠, 십오, 사, 사, 십팔, 구, 이십일, 십칠이니까, 자, 칠이면 어떻게 돼요? 칠이면 얘가 켜지고, 얘가 켜지고, 얘가 켜지겠죠. 그죠? 네. 십오면 어떻게 돼요? 십오면 조금 있다가 얘가 켜지고, 얘가 켜지고, 얘가 켜지고, 얘가 켜지고, 십오. 사면 얘가 켜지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에, 시프가, 에, 창문 밖으로 신호를 보냈겠죠. 에, 컴미가 요 신호를 읽고, 아, 살려줘라고 지금 시프가 보내고 있구나, 이렇게 알겠죠. 요게 이제 그 정보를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아래 컨텐츠를 통해 컴퓨터에서 문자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그랬죠? 암호로 나타낼 수 있는 숫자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일서부터 이십사까지죠. 그죠? 일서부터 이십사까지. 자, 그리고 두 번째, 다음 아래 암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글로 나타내 봅시다. 자, 해볼까요? 자, 이거 세 개. 세 개면 어떻게 돼요? 칠이죠? 어, 칠. 칠이면 시옷.
자, 얘가 어, 이의 영승, 그죠? 일, 이, 사, 팔, 십육이죠. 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가 일, 이, 사, 팔, 십육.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자승, 이의 삼승, 이의 사승. 그래서 첫 번째 거는 자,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어, 어, 일이죠. 그죠? 일 곱하기 사 더하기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일 곱하기 일, 칠이 되겠죠. 칠. 자, 얘는 다시 쓰면 어떻게 되냐면 어, 일 곱하기 사니까 이의 자승, 이의 자승, 카드가 있는 게 일이에요. 카드가 없는 건 영이고, 더하기 자, 일 곱하기 카드가 있으니까 일이죠. 일 곱하기 이의 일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영승. 그러면 위에 거랑 똑같죠. 그죠? 칠입니다. 이게 칠. 네, 칠이죠. 칠이면 자, 얘가 얘가 시옷. 자, 그 다음에 얘는 어, 네 개면 영, 일, 일, 일이죠. 그죠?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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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면 자, 일 곱하기 이의 삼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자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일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영승, 그러면 십오. 십오면 어떻게 돼요? 아, 아, 그 다음에 얘는 사. 사면 리을. 얘도 리을. 자, 얘는 어떻게 돼요? 음, 얘가 일 곱하기 이의 영, 일, 이, 삼, 사. 아, 십육. 그죠? 십육 더하기 이면은 십팔. 십팔이죠. 그죠? 십팔이면 여. 그 다음에 얘는 음, 구가 되겠죠. 일, 공, 공, 일이면 구. 그죠? 구면은 지읒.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요? 일공일공일이면 일 곱하기, 어, 이의 사 승 더하기, 어, 일 곱하기 이의, 아, 영, 일, 이, 삼, 사니까 일 곱하기 이의 사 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삼 승, 아, 일 곱하기 이의 사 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사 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영 승이니까, 어, 이십일이 되겠죠. 이십일. 그래서 우 이십일 요거죠. 그 다음에 얘는 일공공공일이니까 일 곱하기 이의 사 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영 승 그러면 십칠입니다. 십칠. 그러면 살려줘가 되겠죠. 살려줘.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문자 코드는. 컴퓨터 내부에서는 데이터를 이렇게 이진수와 영과 일의 형태로 저장하고 전달한다. 어, 모든 데이터를 영과 일의 형태로 이렇게 지금 여기에 일이고, 어, 스페이드가 있는 게 일이고 없는 게 영이죠. 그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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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영과 일의 형태로 저장하고 전달한다. 컴퓨터도 위와 비슷한 문자 코드를 알고 있다. 어, 컴퓨터도 자기가 가지고 있어요. 이런 문자 코드를. 그걸 우리는 아스키 코드라고 그래요. 컴퓨터 아스키 코드. 여러분 이 아스키 코드는 뭐 C 언어나 뭐 어떤 컴퓨터 서적에 보면 맨 뒤에 아스키 코드표라고 있어요. 이렇게 이런 이진수로 에, 문자를 나타낼 수 있는 거 컴퓨터가 에, 그걸 이제 아스키 코드라고 합니다. 네, 아래 콘텐츠를 통해 문자 코드를 활용하여 친구에게 메시지 보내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자, 요거죠. 요걸 가지고 친구에게 보낼 메시지를 생각해 봅시다. 자, 친구에게 자, 우리는 안녕이라고 보낸다고 생각하죠. 안녕. 자, 안녕. 이런 메시지를 보내겠습니다. 보낼 메시지는 문자 코드로 어떻게 표현되는지 생각해 봅시다. 안녕이면, 자, 안녕이면 어떻게 돼요? 음, 팔, 그죠? 어, 팔, 팔, 아면, 예, 십오 번, 팔, 십오, 그 다음에, 어, 니은 이, 이게 아니죠. 그죠? 팔, 십오, 이, 그 다음에 영은 이, 그 다음에 십팔, 그 다음에, 어, 이응이 팔이죠. 자, 팔, 십오, 이, 이, 십팔, 팔이 되겠습니다. 안녕. 그죠? 네, 컴퓨터는 문자 코드를 활용해서 암호를 해독합니다. 에, 사람은 문자 코드로 나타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암호 해독이 비, 비교적 느리지만, 에, 컴퓨터는 이를 아주 쉽고 빠르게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암호 해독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기 한번 보겠습니다. 일. 컴퓨터 내부에는 데이터를 이진수 모와 모의 형태로 저장하고 전달한다. 뭐 영과 일이죠. 어, 그죠? 영과 일. 이 번. 컴퓨터는 문자 정보를 나타낼 때 뭐 뭐 뭐 뭐를 활용하여 나타난다. 문자 코드. 그죠? 문자 코드죠. 네.